2024년 7월 27일 1종 도로주행 A코스 연욱이가 갑니다.
네.
연욱이가 알려줄게. 친구들아 잘하자.
네. 시작하면 되겠습니까?
주행 시험을 시작합니다. 출발하십시오.
네, 좌측 깜빡이 켜고 출발. 정지 표지판 지날 때 깜빡이 끄면 돼요. 끄고
그리고 뒤에 차 오나 확인하고.
우측 깜빡이 켜주고.
네.
그렇죠. 이렇게 반클러치 쓰면서 천천히. 자, 내리막길에 차 오는지 확인하고.
네, 차 옵니다.
안 오죠?
우회전입니다.
여기 우회전 깜빡이는 안 켜져도 감점 없어요.
아, 네.
네.
천천히.
여기 이제 정지선 오른쪽으로 꺾어서 좌측 깜빡이는 켜줘야 돼. 더 가서 핸들 더 감고. 포켓차로 이용해요. 포켓차로. 자, 사이드 미러 봐요. 차 와요, 안 와요?
본선 진입입니다.
차 많이 옵니다.
오죠?
네.
응.
기다려야 될 정도로 많이 옵니다.
응. 자, 들어갈 수 있죠?
네.
멀리서 오니까 신속하게 들어가요. 신속하게. 낄 수 있으면 끼는 거예요.
네.
응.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그렇죠.
제한속도 70km 구간입니다.
신호 조심하고. 우리 끝자락이 아니니까 안 걸릴 거야. 예. 자, 다음 신호도 조심해요. 바뀔지 모르니까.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얘 계속 떠들죠?
네.
이거 참고하고, 지구대 앞에쯤 갔을 때, 여기 전봇대쯤 왔을 때 우측 깜빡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 이렇게 멘트 들리죠?
네.
계룡역 쪽으로 가면 됩니다. 자, 깜빡이 끌 때 어떻게, 언제 끄죠?
우회전입니다.
삑 거릴 때 이제 꺼주면 되겠습니다.
응. 삑 소리 꺼주고, 어떤 속도로?
제한속도 40km 구간입니다.
자전거 타는 속도로, 마음 편한 속도로 느티나무 보면서, 네, 그렇게 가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마음 편안한 속도로 느티나무 감상하면서, 그러면은 40km입니다.
네. 네.
핸들 조작은 어떻게 해요?
자전거 타듯이.
눈에 보이는 대로.
네.
길 가운데로만 가면 돼요.
네.
과속방지턱이니까 브레이크 살짝 쓰고, 안 써도 속도만 줄이면 되겠죠.
네.
예. 자, 과속방지턱 넘었으니까 또 자전거 페달 밟듯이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네.
밟아주고,
코너니까 좀 가볍게 해주고.
그렇지. 살짝 감아주고 자전거 핸들 돌리듯이 또 감아주고.
네.
우기는 키도 크고 잘생기고 축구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laughs> 허허.
살짝 비켜서. 자, 이거 버스 정류장 어떻게 해야 돼요?
깜빡이 켜서 이제 1차로 진입해야 됩니다.
예, 버스 정류장 앞에서 너무 일찍 킬 필요 없어요. 아, 깜빡이 켜고 사이드 미러 보고, 예, 들어가요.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야금야금.
예, 야금야금 핸들 조금만 틀어주세요.
네. 들어왔으니까.
들어오면 깜빡이 끄고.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예, 두 번째 멘트 나온 거예요.
네.
이거 참고하고, 앞에 황색 점멸이죠?
네, 서행하면서.
서행하는 거예요. 서행. 과속방지턱이니까 속도 줄이고, 차가 떨리면 클러치 밟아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예,
우측
네, 저희가 먼저니까.
예, 예.
차로를 이용하세요.
2단
제한속도 30km 구간입니다.
30 찍고 2차로로 빠져요. 자, 백밀러 보고 천천히 요 빨간색 무인텔
네, 차 안 오는 거 확인하고.
우회전입니다.
여기에서 우회전 하는 거예요. 우회전해서 1차로로 들어갑니다.
네.
여기 항상 차들이 불법 주차되어 있기 때문에 1차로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1차로.
네.
제한속도 30km 구간입니다.
자, 얘가 또 우회전 했으니까 깜빡이 켜고, 우리는 항상 큰 길로 다니는 겁니다.
네.
큰 길.
네.
우회전입니다.
자, 이제 횡단보도에 차 없는지 확인하고, 왼쪽에서 차 오나 확인하고, 없으니까 우회전.
사람 있나 없나 보고, 2단으로 돌면 편합니다.
예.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앞에서 또 우회전이니까 다시 깜빡이 켜서
제한속도 60km 구간입니다.
좀 밟아주고, X자에서 다시 감속.
우회전입니다.
아, 2단이구나.
괜찮아요. 맞아요.
네. 여기서 살살 우회전.
옆에 뭐를 찍어야지? 40을 찍어요.
40을 찍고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제한속도 40km
좌측 깜빡이.
좌측 깜빡이 넣고,
구간입니다.
백밀러 보고,
네, 차 들어가도 되니까 이제 들어가죠.
슬슬 슬슬 감아서 들어가면 돼요.
좌회전입니다.
그럼 뒤에 차들이 알아서 피합니다. 이거 적색 점멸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일시정지하고, 네,
멈춰야 돼. 1, 2, 3.
하고 이제 살살.
천천히 나가요.
자, 차 왼쪽,
여기 횡단보도 끝에까지 가서 또 살펴봐.
네, 양쪽 다 안 오는 거 확인 후 맨홀 뚜껑 바깥쪽으로.
없죠? 예. 맨홀 뚜껑 바깥쪽으로.
풀어주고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제한속도 40km 구간입니다.
40km니까 마음 편안한 속도로 느티나무 구경하면서.
밟아줬다가 3단.
Good.
마음 편한 속도로.
멀리 보고 도로 중앙으로.
네.
좋아요.
앞에 방지턱 있으니까 감속.
Good.
넘고 다시 악셀과.
자, 노란 빗금으로 노란색, 하얀색 이렇게 있죠. 안전 과속방지처럼.
네.
첫 번째는 가짜예요.
네.
두 번째 게 진짜야.
네.
네. 그렇죠. 가속했다 감속했다 하면서 코너 굴곡진 도로를 가면 됩니다.
네.
지금 뭐 타고 있어요?
트럭 타고 있습니다.
아니, 자전거.
아. <laughs> 아, 네.
느낌을 그렇게 가져야 돼. 예.
방지턱에서 감속 살짝 하고 페달.
다시 밟아주고. 이해되죠?
네.
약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아, 이제부터 300m에 켜는 겁니다. 좌측 깜빡이. 물론 저 앞에서 켜도 돼요.
그래서
근데 30m 전에 방향등을 켜야 되기 때문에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미리 켜주는 거예요. 저 신호는 내 신호가 아니에요.
이거는 길기 때문에 네, 쉬었다고 하겠습니다.
넘어가 볼까? 넘어가 봐. 속도 내. 속도 내.
못 넘어가.
넘어가 봐.
좌회전입니다.
이런 것도 찍어줘야지. 오케이. 이게 신호위반이야.
아, 예.
이게 신호위반이란 말이야.
손을 생각이 없었는데.
알겠죠?
예.
노란불에 지나가면 신호위반이에요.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네.
제한속도 70km
안전 예시 보여드린 겁니다.
예.
구간입니다.
근데 방금 진짜.
우리가 좌회전 신호, 자, 이제 너 쭉 가봐요. 이제 흐름에 맞춰 가봐.
네. 소나타 앞에 뒤에 붙이겠습니다.
응.
소나타 빠질 것 같습니다. 안 빠지네요.
이제 4단.
빠지네.
직진입니다.
자, 신호니까.
저기에서 좌회전을 받으면 CU 앞에 신호가 초록불로 바뀌고 그 다음에 요 신호가 바뀌고 단계적으로 바뀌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저기에서 1등으로 서 있을 때 좌회전을 받고 가면 대문이 열리듯이 짝짝 열린단 말이야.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그쵸.
이해되죠?
네.
멀리 보라고 했어요.
네.
앞차만 보고. 자, 비가 와도 두렵지 않죠?
네.
아, 무섭다고 해. <laughs> 근데 멀리 보고 앞차만 보고 가면 돼요.
네.
응. 쫄면 죽는 거예요.
그쵸.
응.
쫄진 않습니다.
응. 마음 편안하게 운전하는 게 제일 중요해. 저 앞에 모링만 보고 쫓아가요.
네.
응. 자, 여기 신호 조심해야 돼.
네.
우리가 끝자락에 넘어오기 때문에 신호 변화가 있을지 몰라요. 응. 오케이. 자, 앞차만 보고 쫓아가면 몇 킬로인지 봅시다. 70 가까이 되죠.
네.
네? 앞차만 보고 쫓아가면 돼요.
네.
빠르다 싶으면 계기판 쳐다보고 80을 넘기면 안 됩니다.
네.
자, 여기 A-필러에 점선을 요렇게 맞추는 겁니다. A-필러가 요거예요, 요거. 모서리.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자, 제네시스 쫓아가면 돼. 자는 뭐요? 앞에 회색차.
저것도 제네시스입니다.
쟤?
약 300m 앞 우측 방향입니다.
아반떼 아니야?
G70이요, G70.
우측 차로를
아, 그래?
네.
이용하세요.
또 차를 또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자, 카메라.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여기부터 감속, 감속. G70 멋있지.
우측 방향입니다.
음속으로 살살.
2단. 삑! 좌측 깜빡이.
좌회전입니다.
오른쪽으로 살짝 붙이고,
오른쪽 차 안 오고 왼쪽 차 안 오는 거 확인 후
오른쪽 왼쪽 확인하고. G70
터널 통과 후 좌회전입니다.
스포츠카죠.
거의 약간 스포츠 세단 느낌 차 옵니다.
그 스포츠 세단.
차 양보해주고
그럼 무슨 색깔로 사야 될까?
네?
G70을 산다면.
무난하게 검은색, 흰색이 이쁘지 않을까요? 또 중고차로 판매를 하려면
그렇지.
무난한 색깔이.
제일
잠시 후 본선 진입입니다.
그래도 저 스포츠 세단이니까 컬러풀하게 타는 것도 괜찮겠지.
본선 진입입니다.
그쵸.
와인색. 예?
어,
자, 백 물러보고 차 와요 안 와요?
어, 예,
제한 속도
쭉 가면서 요
어,
70km
갓길 이용하면 돼.
예,
신속하게, 신속 속도를 내줘야 돼. 속도를 내줘야지 저 차들하고 합류할 수 있는 거예요. 뒤에 트럭이 비껴갔죠?
그쵸.
내가 속도를 내줘야 돼. 그래야지 민폐를 끼치는 게 아닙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해되죠? 어떤 말인지. 자전거 타고 합류할 때 상대방 속도에 맞춰서 끼어들잖아.
그쵸.
응. 그게 무서우면 멈췄다 가면 돼요.
네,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맞습니다.
멈췄다 가면 돼요.
네,
안전하게 운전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네,
자, 달려요.
직진입니다.
앞차 속도의 흐름에 맞춰서 달려줘요. 저 트럭 때문에 앞에 신호등이 안 보이는데 초록불이죠?
네.
근데 초록불이 길죠?
저도 조금, 그쵸.
조심해야 돼.
네,
직진입니다.
우리가 지나갈 때 바뀔지도 몰라.
그죠.
예, 그냥 지금부터 염려하지 말고 쭉 가요.
그게 제일 무섭죠. 네,
딜레마존 위치를 알려줄게.
네. 어이구야.
자, 여기 화살표, 여기 화살표, 어?
직진입니다.
여기부터 감속해서 가면 돼요.
네.
브레이크, 브레이크, 클러치, 브레이크.
자, 신호 바뀌었고 악셀 밟아야지.
밟았네.
자, 세게 밟아요. 세게 악셀. 오, 응? 그 악셀 밟는 거를 두려워하면 안 된다고. 자, 시동 한번 꺼지면 감점이 몇 점이냐 하면 10점입니다.
아하.
시동 3번 꺼지면 실격이에요.
실격. 네.
우리 커트라인이 몇 점이죠?
70점입니다.
70점이에요. 그러니까 3번 꺼지면 실격이야. 그러니까 처음 출발할 때 반클러치 쓰면서 악셀 밟는 거를 두려워하면 안 돼요.
네.
차가 조금 움직이면 악셀 밟아서 쭉 속도 내준 다음에 3단으로 바꾸는 거야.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네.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자, 이정표 밑에 가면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속도 줄이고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속도 줄이고 점선의 가운데로.
우회전입니다.
자, 2단.
종료 지점에 도착하였습니다.
자, 가운데로. 자, 멈춰주고. 네. 먼저 가라고 해. SM7은 왜 여기다 세워놓고 1단으로, 자신이 없으면 1단으로 올라가면 돼요.
네. 일단은 힘이 매우 세기 때문에.
예, 힘이 좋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네.
자, 반타 지금 깜빡이 꺼졌죠?
네.
다시 켜주는 거예요.
네.
길가에 주차하겠다는 의미의 깜빡이에요. 자, 먼저 가요. 자, 마무리.
와이퍼 끄고 중립, 주차 브레이크, 시동 끄고 1단.
배터리가 다 돼서
<laughs>
최종 점수 확인. 자, 합격입니다. <laughs> 좋아요 해야지.
와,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감사합니다.